아, 제이에스케이 방송국에 에, 창립하게 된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주위에 많은 여러분들이 에, 이 방송이 있기까지 많이 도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이 힘든 상황에서도, 제가 아프고 힘든 상황에서도 이끌어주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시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많은 어, 참여를 하셔서 이 방송이 더욱더 하나님께, 어, 하나님의 쓰임받는 큰 도구가 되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예, 여러분이 많은 참여를 또한 부탁드립니다. 보통 이 방송 일 인 시대가 아, 굉장히 도래하고 있는데요. 보통 이 현존하는 그 초단편, 초단편 동영상 콘텐츠가 뭐 제작자와 제작 방식에 따라서 뭐 이렇게 세 가지를 분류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유지씨, 예, 사용자 창작 콘텐츠를 유지씨라고 하고, 전문 사용자 창작 콘텐츠를 피유지씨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문 업체의 창작 콘텐츠를 피지씨라고 하고, 예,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을 나눠서 굉장히, 어, 유행하고 있지만, 어, 전문가가 아닌 일반 그 사용자들이 제작하고, 어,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콘텐츠죠. 일 인 방송이. 보통 피유지씨는 전문인이 하는 그 콘텐츠지만 우리가 일반인이 사용하는 콘텐츠는 유지씨를 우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통, 어, 우리가 그 게임을 주로 사용하는 콘텐츠들이 트위치라는 게임 전용 인터넷 개인 방송 서비스로 주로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이천십일 년 유월에 시작되어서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에 구글로부터 약 십억 달러의 인수 예정이었으나 팔월 이십오일 아마존닷컴에서 구억 칠천만 달러에 지불하면서 인수를 하게 됐던 이런 유명한, 아, 그런, 어, 트위치 게임 전용, 어, 인터넷 방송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 미디어 분야를 그 생태계적, 생태계적 시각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의견도 굉장히, 예, 도출되는 그 연구들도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인간과 미디어는 서로 유기적인 연결되어 있는 생태학적 관계로서 새로운 미, 미디어가 새로운 미디어가 도입되어 미디어 생태계의 변화를 가져오면 우리 삶에도 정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 삶에 굉장히 영향을 미치는 게 유튜브죠. 유튜브 방송, 유튜브는 여러분들이 항상 하루에 손에 잡고 유튜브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송, 일 인 방송 발전은 미디어 생태계의 패러다임 변화 가능성을 보여주며 방송의 미래 형태를 제시하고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런 의견이 있었을 때 우리 방송을 다시 탄생케 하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손길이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많은 방송들이 좀 이렇게 생겨나고 있고, 또한 어, 뭐 다음 티비 팟이라는 그 엠비씨에서 마이리틀 텔레비전과 결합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진 다음 티비 팟은 굉장히 이천육, 이천육 년도부터 포털 사이트에 다음, 다음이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런 상황에서 또한, 어, 또한, 어, 다른 그 유스트림이라는 그, 어, 프로, 유스트림이라는 것은 이천칠 년 삼월 미국에서 시작된 인터넷 일 인 방송 서비스예요. 근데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부터 케이티, 우리나라 케이티와 함께 우스드림 코리아를 설립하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사용자가 많지 않으나 미국에서는 굉장히 동영상 생중계 서비스 플랫폼 중에서 굉장히 이용자 수가 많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 특히 오바마 대통령이 선거 유세를 생중계한 유스트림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어, 또한 유튜브, 유튜브는, 어, 스스로를 방송하라는 그런 플래카드를 내걸고 Broadcast Yourself라는 그 슬로건으로 설립된 동영상 공유, 공유 사이트입니다. 이게. 그래서 일반인들이 스스로 제작한 동영상을 업로드해서 다시 자기가 만들어서, 어, 창작 제작하는 어, 동영상입니다. 보통 이제 이런 그 시대에 따라서, 어, 제가 여러분들 같이 함께하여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됨을 여러분 가, 어, 감사드리며, 또한 더욱더 앞으로 이 세계가 이 유튜브를 향한 그 공영방송이 될 것입니다. 유튜브는 무시할 수 없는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는 유튜브 방송, 공영방송을 여러분 많이 예, 시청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방송 특히 세계, 어, 지구촌 제이에스케이 방송을 여러분들 많은, 어, 시청 바라겠습니다.
아멘.
네. 그리고 또한 그, 어, 우리가 잠깐 또 제가, 어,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또한, 어, 드리겠습니다. 그 말씀은 또 여러분들이 또 말씀하기 전에 아프리카 티비라는 걸 여러분들, 어, 들어보셨죠? 아프리카 티비라는 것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일반 그 일반 개인이 창작을 해서 활동해서 유튜브에 동영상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걸, 어, 활용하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이름 방송 플랫폼과 성 모든 기관이나 기업 등 특정 사업이나 개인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그 유튜브 방송을, 어, 성과 평가는 우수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잠깐, 어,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 나를 다스리는 힘이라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에, 아, 이런 말씀을 하게 된 동기는 여기까지 오게 된 나를 다스리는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절대 제 혼자서 어, 이 방송을 여기까지 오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제가 또한 아픔 중에 고통 중에 굉장히 그 제가 그 공항 에스컬레이터에서 짐을 가지고 떨어져서 굉장히 한쪽이 굉장히 그 상처를 많이 입고 어, 머리에 피도 많이 나고 해서 이, 이 정도로 어, 정말 삶을 다시 연장하게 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여기까지 오게 하신 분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라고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를 다스리는 힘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걸 가지고 여러분 같이 제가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그 시골에 보면, 시골에 가서 보면 굉장히 소나무 단지는 소나무 단지끼리 모이고 밤나무 누가 갖다 심지도 않았는데 이제 자기들끼리 스스로 이렇게 때려지어서 끼리끼리 모여있는 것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굉장히 새들도 희한한 일이죠. 새들도 노는 걸 가만히 보면 종류끼리 모여서 놀아요. 까마귀는 까마귀끼리, 까치는 까치끼리, 짐승들도 무리지어 다니고 벌레들도 종류끼리 모입니다. 사람들도 인종을 따라 모여 살면서 많은 수의 생물들이 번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때 당시 세계 총인구는 이십억에 불과하던 인구가 세계 인구 시계에, 어, 미국 세계 인구 시계에 의하면 이천십 년 유월 현재 세계 인구는 육십팔억 오천만 명이 되지만 이천십팔 년 현재 칠십오억이 살고 있으며 한 해에 칠천사백만 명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 초마다 인구가 한 명씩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또한 이제 이런 그 성장하는 시대에 따라서 이제 키에 대한 연구가 잠깐 제가 언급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키가 큰 사람이 성공한다. 이제 이런 연구를 로빈 던바라는 사람이 예, 이제 연구를 했는데, 이건 하나의 그 선거 유세에서 어, 그때 어, 링컨 때 어, 링컨이 백구십삼 센티미터 키가 컸습니다. 근데 그, 그 당시 같이 경쟁을 벌였던 사람은 더글라스였는데 백육십삼 센티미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 연구가 로빈 던바가 지은 그 던바의 수에 의하면 이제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제 꼭 뭐 그런 통계에 의한 것입니다. 이것은. 어, 그렇지만 우리가 또한, 어, 세계 인구 사, 삼 위, 삼 위인 그 삼억 이천만이 넘고 면적도 삼 위인 그 지디피는 세계 일 위인 미국과 북한의 면적은 구십구 위고 인구도 이천오백만 명으로 세계 오십이 위인 그 김정은과 또한 그 정, 정상회담, 회담을 했던 걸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이때는 뭐 도널드 대통령이 트럼프 도날, 어, 트럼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백팔십 센티미터였고 김정은이 이십 센티미터가 작았지만 이때는 또한 뭐 승사는, 이 당시는 승사는 김정은이었다 이렇게 보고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번 회담 결과를 보고 중국과 러시아는 뭐, 아, 표정 관리 중이다, 뭐 언론들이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이번 회담은 북한이 유리한 쪽으로 전개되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엉뚱한 그, 어, 트럼프의 그 결과적으로 트럼프의 엉뚱한 발언을 하고 있었죠. 김정은은 훌륭한 인격을 가졌으며 똑똑한 협상가이며 주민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에 씨엔엔은 가족을 죽이고 정치범 수용소에서 수만 명을 가지고 있는 김씨 양조가 저지른 고문, 처형, 종교, 탄압 등으로 지구상의 폭군에게 훌륭하다고 찬사한 것은 있을, 있을 수 없다고 이렇게 얘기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회담 결과 우리 에, 정말 우리 방안대로 됐다고 반색하면서 대북체제 해제, 주한미군 철수 가능성까지 거론하고 나섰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홍콩, 홍콩 사우스 모닝 포스트는 십삼 일 북한의 최대 무역 파트너이자 동맹국인 중국이 협상 어, 테이블에 앉지도 않고 큰 승리를 뭐 이렇게 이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아, 그렇지만 그 미국은 무시할 수 없는 나라죠. 자, 그래서 이제 뉴욕타임즈에서는 공동 성명을 뭐 철회했지만 비핵화 시간표도 북한의 핵무기 표기를 위한 세부 사항도 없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 우리가 이렇게 아, 많은 그 지금 현재 상황에 따라서는 음, 나라를 어, 위한 그 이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절대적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후 핵과 무역 전쟁이 이슈화가 된 세계는, 이 세계는 여러 인종과 민족으로 나눠져 있죠. 일반적으로 인종은 다섯 개의 인종으로 나눠져 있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말레이, 오스트리아인 이렇게 오 대 인종으로 구분되지만 이것은 주로 사는 지역을 중심으로 유전적인 신체의 특징에 따라 나눈 것이죠. 신체의 특징에 따라서 이제 오 개의 인종으로 나눴습니다. 유엔 보고에 의하면 현재 지구상에는 같은 인종이라 할지라도 언어와 관습 등이 비슷한 사람들을 구분하여 일만여 종의 종족들이 서로 떼를 지어서 살고 있죠. 이처럼 동물도 식물도 말할 것 없거니와 사람도 인종과 종족에 따라 비슷한 사람끼리 모여 살죠. 자기하고 전혀 어, 같지 않는 사람은 모여 살지 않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내 주위에 이루어져 있는 환경은 나와 취미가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친구가 되고 이웃이 되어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나와 전혀 다른 사람은 합쳐서 살지 못합니다.
신문에 보면 정치도 한나라당은 어떻게 하죠? 한나라당은 한나라당끼리 모이고 민주당은 민주당끼리 모이고 서로 끼리끼리, 끼리끼리 모이지 않습니까? 취미가 같은 사람끼리, 사상이 같은 사람끼리 모입니다. 우리가 같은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끼리 모이죠. 또한 사상이 같지 않는 김정은 같은 사람은 우리하고 같이 모여 살 수가 없는 거죠. 유유상종하며 같은 음, 무리가 함께 모여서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아야 될 것은 나의 소원과 생각이 우리 환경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이건 마음의 소원과 생각이 무리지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있는 소원과 생각이 우리 환경에 나타나서 우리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어떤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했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으므로 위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땅의 것을 생각하라는 것이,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의 것을 생각하며 그것이 어디로 밖의 나의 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먼저 내 마음 생각에 물이 있던 것이 몸 밖으로 현실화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항상 생각하던 그것이 나의 환경에 일어나는 거예요. 내 생각이 전혀 없던 환경이, 내 생각이 전혀 없던 것이 환경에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육 장 사십오 절에 선한 사람의 마음에 쌓는 선에는 무엇을 내죠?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뭐가 나죠? 악을 내나니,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합니다. 아, 저 사람은 왜 항상 악을 행하느냐? 수렁에 빠지지 왜 저러지? 먼저 마음속에 악이 있기 때문에 그 악이 무리지어서 그 생활 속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은 항상 어, 이 사람은 굉장히 선한 일을 자주 해. 주위에 있는 선한 사람들과 함께 모이죠. 왜 그러냐? 그 마음속에 있는 선이 밖으로 나온 것입니다. 우리가 왜 모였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끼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모였기 때문에 이렇게 모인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영의 생각을 하는 사람에게 영적인 역사가 일어나고 육신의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육신의 일이 나지 영의 생각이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늘 시원한 맥주나 뭐 한 글라스 마시면 되겠다. 아, 아니야. 전쟁을 저희 다음 달에는 아, 어디를 내가 전쟁을 해야겠다 하면서 계속적으로 전쟁만 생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절대 성령 충만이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절대 그런 사람은 시원한 맥주가 오지 전쟁이 오지 절대 성령 충만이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이 나의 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것이 상관이 없습니다. 외국에서 연말이 되면 친한 사람끼리 모여서 망년 파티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들은 다음 해에 그, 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 쪽지를 다 씁니다. 그 쪽지를 다 써서 그 쪽지 함에다 그 일 년 후에 보기 위해서 그 쪽지를 넣습니다. 그래서 친구 세 사람이 어, 모여서 그 같이 쪽지를 넣었었습니다. 한 사람은 내가 좋은 직장에 가서 어, 내가 어, 많은 돈을 벌어야겠다고 그걸 써서 쪽지에 썼습니다. 또 한 사람은 어, 내가 큰 집으로 이사를 가야겠다 이렇게 쪽지를 썼습니다. 한 사람은 우리 조상들은 대대로 육십 세가 되면 사망을 하는데 내가 과연 육십 세에 잘 넘길까 하면서 걱정을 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 그걸 일 년 후에 다시 망년회 때 뜯어봤습니다. 그럴 때 한 사람은 내가 어, 직장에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해서 어, 많은 돈을 벌어야겠다는 그 사람은 정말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큰 집으로 이사하고 싶은 사람은 또한 어, 큰 집으로 이사해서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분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결국에는 그 해를 넘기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소원과 생각이 환경을 더 좋게 만들기도 하고 더 나쁘게 만들기도 하는 것입니다. 굉장히 마음의 생각과 소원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생각과 소원이 먼저 있고 난 다음에 그것이 무리지어서 내 환경 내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게 이루어지는 환경은 바로 내가 마음과 생각에 만들어 놓은 것이 내 환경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엉또당치 않는 것, 그런 건 절대 내 환경에, 내 생각에 있지 않는 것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밖으로 나오는 것은 내가 생각했던 것이 밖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긍정적인 말을 하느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은 작은 차이가 우리 인생을 어떻게 해요? 백팔십 도로 완전히 달리 만들어 놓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환경에 긍정적인 환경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부정적인 것이 무리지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무리의 법칙이에요. 바로 무리지어서 나타나는 무리의 법칙입니다. 모든 우리 주위에 일어나는 것은 무리의 법칙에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그 무리의 법칙에 따라서 똑같은 환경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내 소원과 꿈이 그 소원과 꿈대로 환경을 끌어당겨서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보험회사 중에 하나를 설립한 누구 있죠? 클레멘트 스톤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근데 어릴 때 가정이 매우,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어려운 가정을 돌파했지만 늘 긍정적인 말을 하곤 했습니다. 나는 강해. 나는 행복해. 나는 부유해. 나는 할 수 있어. 여러분, 이런 마음 항상 여러분이 품고 항상 마음에 품고 항상 말을 입으로 어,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부유하다. 실제로 그는 정말 어떻게 됐죠? 부유한 사람에서 큰 세계에서 제일 큰 보험회사를 설립했던 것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이 있죠? 호, 호텔 사업가인 콘래드 힐턴. 이 사람은 정말 자기가 항상 자기는 큰 호텔을 경영하겠다는 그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장차 자기가 가질 호텔을 머릿속에 항상 그렸던 것입니다. 그러면 마침내 상상하고 꿈꾸던 그 호텔이 주인, 힐턴 호텔의 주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철학자 데카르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생각하고 그린 대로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생각하고 마음속에 그린다는 것은 바로 내 환경을 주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 환경을 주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나의 소원과 생각에 환경을 만들어, 만들고 내가 생각한 것이 몸 밖에 현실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먼저 눈에 안 보이는 것이 눈에 보이도록 나타나는 것입니다. 남한 국민 한 사람의 긍지를 보십시오. 몇 년 전, 몇 년 전에 그 간행된 꿈, 희망, 미래라는 가난을 극복하고 아메리칸 드림을 이루어 아시아의 뭐요? 빌 게이츠로 불리는 스티브 김, 김윤종 씨의 성공 이야기를 담은 이런 책이죠. 그는 한국 전쟁 직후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어린 시절부터 희망을, 그 사람은 항상 희망을, 나는 가난하지만 나는 분명히 성공할 거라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 단돈 이천 달러, 이백사십만 원을 들고 미국으로 건너왔어요. 처음에는 청소하고 뭐 차고를 지키고 숱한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꿈을 이루고자 하는 열정으로 야간 대학원을 다니면서 삼 년 만에 미국에 야간 대학원을 졸업하고 나자마자 삼 년 만에 미국 그 대기업에 입사했어요. 그 후 그는 새로운 도전 정신으로 중소기업의 세일즈맨을 자청해서 나는 세일즈맨을 자청하겠습니다. 자청해서 회사를 크게 키우는데 공을 세웠습니다. 그 사람이. 그러나 그의 꿈과 희망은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친구 집, 친구 집에 그 차고를 얻었습니다. 친구가 마침 허락을 했어요. 차고를. 그래서 그 차고에 빌려서 뭘 무슨 회사를 만들어 보니 만들어 보니 컴퓨터 네트워크 부품업체를 창업했습니다. 시작은 초라했으나 일 년여 만에 제품을 개발하여 나사의 주문을 시작해, 시작으로 회사는 급속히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기업을 창업하여 일, 삼 년 만에 직원 천오백 명 팔십여 개 해외 지사를 둔 명실상부한 글로벌 기업으로 키워서 성공신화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은 돈과 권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뭐에서 나온다고요? 성공은 꿈과 희망과 미래가 있을 때 나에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빈손 들고 미국을 건너갔습니다. 그러나 사람들 눈에는 안 보이지만 그 마음에는 꿈과 희망과 미래가 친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꿈과 미래가 희망이 되어 그 합쳐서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우리 성품에 맞는 동일을 만들어 살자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있는 꿈과 희망과 미래가 그렇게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맞는 환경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운명적으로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분명 우리 이 제이에스케이 어, 문화복음방송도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고 자부합니다. 그는 한국을 떠나간 지 그는 자신이 설립한 꿈, 희망, 미래재단을 통해 그동안 자신이 이룬 성공을 아낌없이 나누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 가난에서 벗어나서 성공하고 싶다는 희망과 꿈을 갖고 떠난 그는 늘 자신의 꿈을 바라보며 끊임없이 열정을 가지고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자신이 생각하고 꿈꾸고 바라는 대로 거부하며 이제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베풀어주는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 광고를 보며 여러분 생각대라는 광고 보셨죠? 굉장히 많이 나왔죠. 결국 내 마음속의 소원과 생각대로 내가 삶의 환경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환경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 마음속에는 항상 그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래재단, 생각대로 미래재단은 바로 아, 이런 것입니다. 마음속의 꿈과 희망, 미래를 마음속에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친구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한 친구는 여러분 마음속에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속에 있는 이 친구들이 여러분과 함께 그 꿈과 희망과 미래 환경으로 여러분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릴 때는 별로 여러분 항상 그저 하나님 믿고 기도하고 있지만 내가 정말 옆에서 어떤 분이 같이 함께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건 여러분은 잘 깨닫지 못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여러분 속에 옆에는 항상 세 분이 항상 함께 계십니다. 세 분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시고 세 분께서는 여러분을 함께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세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항상 마음속에 이 세 분과 얘기하고 계십니다. 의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얘기하고 의논한 결과가 기도를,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이, 여러분이 분명 제가 금방 말씀하셨던 것이, 말씀하시다시피 누구냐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과 성령님이십니다. 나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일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마음속에 계셔서 이야기를 하고 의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나와 함께 의논해서 의견 일치가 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가득한 것이 밖으로 나와서 지금 그렇게 되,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 외우세요. 마음속으로 따라 읽어 말씀해보세요. 지금 내 마음에 가득한 것이 밖에서 이루어진다. 여러분, 이 마음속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이 돼서 꼭 합심해서 여러분 옆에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계시고 또한 여러분의 성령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시고 항상 주야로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하나님 축원드립니다.
아멘.
모든 말씀 우리 하나님께 영광 드리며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이 있기까지 주님 창업하게 된 동기는 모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방송이 더욱더 크게 하나님께 영광되는 방송국이 되게 하여 주셔서 지구촌 제이에스케이 방송 문화 복음방송이 전 세계에 복음화되는 큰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방송국을 하여서 주위로 많은 사람들이 영혼이 죽어가는 영혼들이 이 방송을 통해서 깨달아 삶에 다시 생명을 얻는 그런 방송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여러분을 인해서 주야로 기도하는 여러분에 인해서 이 방송이 탄생됐습니다. 또한 돕는 선교를 인해서 여러분이 탄생됐습니다. 이 방송국에 하나님과 삼위일체가 돼서 탄생됨을 여러분 함께 하실 줄 하나님, 이 모든 거 하나님께 영광 드리며 주야를 항상 묵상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방송국이 전 세계에 주님 큰 하나님의 도구의 역할을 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